귀티란 화려한 보석처럼 빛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정성스레 다듬어진 옥구슬과도 같은 것이다. 그저 값비싼 물건으로 치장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겉모습만을 가꾼다고 해서 완성되는 것도 아니다. 진정한 귀티는 외면과 내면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품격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귀한 기품을 몸에 익힐 수 있을까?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살펴보자. 이는 단순히 겉모습을 바꾸는 것이 아닌 삶의 태도와 가치관을 재정립하는 여정이 될 것이다. 귀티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수십 년 묵은 고목이 꽃을 피우는 것과도 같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키워갈 수 있을 것이다. 이제부터 소개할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은은한 향기를 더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전하는 존재가 되어보자. 첫째, 말투와 표정을 순화하라. 언어는 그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창문이다. 거친 말투는 메마른 사막의 모래바람과도 같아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다. 반면 부드럽고 정중한 말투는 봄날의 산들바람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준다. 욕설이나 비속어를 사용하지 말고 항상 정중하고 예의 바른 언어를 사용하라. 죄송합니다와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되 진심을 담아 표현해야 한다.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며 차분하게 이야기하라. 목소리의 톤도 중요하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게 적당한 볼륨으로 말하는 것이 좋다. 표정 역시 언어만큼이나 중요하다. 항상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되 과하게 표정을 짓지 않도록 주의하라. 눈썹을 치켜 올리거나 입을 비뚤어지게 만드는 등의 과장된 표정은 삼가야 한다. 대신 눈에 미소를 담고 입꼬리를 살짝 올리는 정도의 자연스러운 표정을 유지하라. 이는 마치 고요한 호수 위에 잔잔히 퍼지는 물결처럼 주변에 평화로운 기운을 전할 것이다. 둘째, 올바른 자세와 걸음걸이를 갖추어라. 바른 자세는 단순히 겉모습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신감과 내면의 힘을 보여주는 창구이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뒤로 젖혀 당당하게 서 있어라. 이는 높은 산봉우리처럼 우뚝 선 모습으로 당신의 존재감을 드러낼 것이다. 앉을 때도 마찬가지다. 등을 의자에 기대되 구부정하게 앉지 말고 곧게 펴고 앉아라. 이는 마치 꼿꼿이 선 대나무와도 같아 당신의 의지와 품격을 보여줄 것이다. 걸음걸이 역시 중요하다. 너무 빠르게 걷지 말고 천천히 우아하게 걸어라. 발을 끌지 말고 바닥에서 살짝 들어 앞으로 내딛되 발끝이 아닌 발뒤꿈치부터 땅에 닿도록 하라. 이는 마치 고양이가 우아하게 걷는 모습과도 같아 당신의 움직임에 우아함을 더할 것이다. 팔을 크게 흔들거나 고개를 숙이지 말고 시선은 앞을 향하되 15도 정도 위를 바라보며 걸어라. 이렇게 하면 당신의 걸음걸이는 마치 숲속을 거니는 사슴처럼 우아하고 품격 있어 보일 것이다. 셋째, 옷차림과 외모를 단정히 하라. 옷은 그 사람의 품격을 대변하는 또 하나의 언어다. 화려하고 값비싼 옷을 입는다고 해서 귀티가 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단정하고 깔끔한 옷차림이 더욱 중요하다. 옷은 항상 깨끗하고 구김없이 관리하라. 구겨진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은 마치 주름진 종이에 글씨를 쓰는 것과 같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그 가치가 반감된다. 색상 조합도 중요하다. 너무 화려하거나 현란한 색상은 피하고 단색이나 파스텔톤의 차분한 색상을 선택하라. 이는 마치 고요한 호수의 물빛과도 같아 보는 이로 하여금 편안함을 느끼게 할 것이다. 액세서리는 최소한으로 착용하되 질 좋은 것으로 선택하라. 과한 장신구는 오히려 품격을 떨어뜨릴 수 있다. 향수를 사용할 때는 은은한 향을 선택하고 너무 강하게 뿌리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는 마치 봄날의 꽃향기처럼 은은하게 퍼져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것이다. 머리 스타일도 단정하게 유지하라. 과한 염색이나 파마는 피하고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고수하는 것이 좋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정돈하고 얼굴에 묻은 먼지나 기름기를 제거하라. 이는 마치 아침 이슬에 씻긴 꽃잎처럼 당신을 청초하고 깨끗해 보이게 할 것이다. 넷째, 지식과 교양을 쌓아라. 진정한 귀티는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면에서도 우러나와야 한다. 책을 많이 읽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아라.
이는 마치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가 풍성한 잎과 열매를 맺는 것과 같다. 하루에 적어도 30분 이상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라. 문학, 역사, 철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골고루 읽되 깊이 있게 이해하려 노력하라. 신문이나 시사 잡지를 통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라. 이는 당신의 대화에 깊이를 더해줄 것이다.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자주 방문하여 예술 작품을 감상하라. 이는 마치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것처럼 당신의 감성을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클래식 음악을 듣거나 오페라를 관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러한 고급 문화를 접하면서 당신의 정서는 더욱 세련되고 품격 있게 변할 것이다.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다. 최소한 한 가지 이상의 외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이는 마치 다양한 색채의 팔레트를 가진 화가처럼 당신의 표현력과 사고의 폭을 넓혀줄 것이다. 다섯째, 예의와 매너를 철저히 지켜라. 예의는 귀티의 기본이 되는 요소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문을 열고 들어갈 때는 뒤에 오는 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고 엘리베이터에서는 먼저 내리는 사람을 배려하라. 이는 마치 봄날에 꽃잎을 흩뿌리는 벚나무처럼 당신의 작은 배려가 주변에 아름다움을 전파할 것이다. 식사 예절도 철저히 지켜라. 음식을 먹을 때는 소리를 내거나 입을 크게 벌리지 말고 천천히 우아하게 식사하라. 이는 마치 고요한 호수에 비친 달빛처럼 당신의 모습을 우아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경청하라. 이는 마치 넓은 바다가 모든 강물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당신의 넓은 마음을 보여줄 것이다. 약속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만약 지각할 것 같다면 미리 연락하여 양해를 구하라. 이는 마치 정확한 시계처럼 당신의 신뢰성을 높여줄 것이다. 공공장소에서는 큰 소리로 떠들거나 휴대폰을 크게 사용하지 말아라. 이는 마치 고요한 숲속에서 새소리를 듣는 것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평화로움을 줄 것이다. 항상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라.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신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줄 것이다. 귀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과 실천을 통해 서서히 몸에 배는 것이다. 위에서 언급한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라. 말투와 표정을 순화하고 올바른 자세와 걸음걸이를 갖추며 옷차림과 외모를 단정히 하고 지식과 교양을 쌓으며 예의와 매너를 철저히 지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을 진정으로 품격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도록 하는 것이다. 억지로 꾸미려 하지 말고 진심으로 실천하라. 그렇게 하면 당신의 귀티는 마치 맑은 호수에 비친 달빛처럼 은은하게 빛날 것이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변화를 느끼고 존경의 눈빛을 보낼 것이다. 당신은 어느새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되어 있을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귀티일 것이다. 지금 당장 시작하라.